안녕하세요. 일주일 만에 만나 반갑습니다. 그 어제 제가 이제 그 기후위기와 에이아이 그리고 지구시민이라는 그 포럼에 어제 갔다 왔는데요. 그 중대, 중앙대 앞에 있는 그 소태산 기념관에서 그 좋은 모임이 있었어요. 그 김성곤 전 그 의원님이 이끌고 있는데 참 아주 훌륭한 일을 하고 있더구만요. 그리고 그 지구 환경 문제는 그 전 지구적인 문제의식이 그 실행이 답이다, 그런 그 생각이 어제 들었습니다. 그분들이 그렇게 실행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그 특히 그 전하진 전 그 의원님의 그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의 그 강의, 그 아주 그 잘 들었습니다. 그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나요 하는 그런 반문에 아주 큰 공감을 얻었어요. 어, 저도 그 미력하나마 그 대열에 함께 앞으로 참여하겠습니다. 어제 잘 듣고 감사했습니다. 그 오늘은 그 개똥 철학자가 보는 윤석열의 그 상식, 아, 그걸 오늘 한번 우리 같이 공부를 한번 해볼까요? 논리의 자약, 논리의 비약이라는 말은 들어봤죠? 그 개똥 철학, 그 개똥철이라는 건 이 개견자가 아니고 개자가 아니고 열릴 개자, 음? 개천절 할 때 하늘에 열린다 개천절 하는 식으로, 어? 열린 하늘의 개자, 똥은 똥똥자, 하늘이 똥을 싸놨다, 열려서. 그게 지구, 지구 철학이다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. 뭐 즐겁게 해석하세요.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그 논리의 자약이라고 이제 우리가 하는데, 예를 들어 처갓집에 잘하는 것을 국민께 보여주는 모범적 행동이다. 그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처갓집에 잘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은 우리가 뭐, 뭐 달리 해석할 필요 없고, 처갓집에 잘하는 것은 국민에게 보여주는 모범적인 행동이다. 이렇게 좋게 보면 되죠. 그 지금 각 지역을 돌면서 그 우리 윤 대통령이 이제 예산 풀기를 아주 잘 하고 계세요. 그건 그 국민 희망 운동이지.
그걸 갖다가 이제 뭐 선거운동이다, 선거법 위반이다, 이제 뭐 하는데, 뭐 그런 건 뭐 법의 한계성이 있는 거니까, 뭐 위반은 위반은 위반이지. 그렇지만은 그런 그 작은 법을 위반함으로써 큰 혜택을 이렇게 누리고 하는 것은 참정치다. 뭐 이렇게 해석하면 좋은 거지 뭐. 처갓집 고속도로를 효행으로 봐야 된다. 처갓집 말뚝 보고도 절한다, 그런 얘기가 있어요. 우리 옛날 말에. 왜 이제 국민들의 그 사고의 발상 전환을 좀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그 용와대의 바람이 있는 것 같아요. 청와대, 용와대. 그 아는 것을 안다고 하는 것이 모르는 것이고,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이 아는 것이다. 독일의 철학자 니체 들어보셨죠? 그리고 알 필요 없는 것을 알려고 하는 것이 과학이고, 침대도 과학이다 뭐 선전 많이 했잖아요. 쓰면 쓸수록 생겨나는 것이 예산이다. 뭐 요즘 예산 많이 지금 발표를 하잖아요. 각 지역 돌면서 뭐 백억, 뭐 이백억, 뭐 저 며칠 전엔 또 오백억 예산을 또 쓴다고 하는데, 그래서 쓰면 쓸수록 생겨나는 것이 예산이다. 동양의 철학자 윤채, 독일의 철학자 니체, 동양의 철학자 윤채, 채자 돌림이네. 그 논리의 비약. 지금 그 민심의 그 바닥, 응? 바닥 민심이 이 지금 용산으로 지금 역류하고 있는 것 같아. 바닥 민심은 역류, 용산으로, 용와대로. 지금 그 저 용산에서 근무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상임고문이라고 있죠. 천공. 그 천공의 역할론이 어디까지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그 천공구 위에 바로, 바로 위에 형님이 천일공이라고 있어. 그리고 그 제일 큰 형님이 조국 천인공노님이라고 또 있고, 그 이제 조국 천인공노님이 큰 스승이에요. 지금 그 큰 스승님의 하산 명령을 받고 이제 그 천공이 이제 곧 하산한다는 그런 소문이 있어요. 여러분들 들어보셨나요? 같이 들었을 거예요, 아마. 나도 들었으니까. 지금 저 이 윤국과 조국의 한판 승부가 지금 다가오고 있는 그런 기분이에요.
세기의 대국이지. 준결승전. 이제 사월 십일 날 벌어지잖아요. 다 다음 주인가? 대한민국은요, 한강의 기적을 이룬 그 세계사에 유례가 없을 정도의 그 비약적인 발전, 그 민주화를 이 피로써 지켜낸 그런 동양의 작은 나라 대한민국이다. 세계가 인정하는 거예요. 우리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. 지금 이제 그 대한민국은 세계 십 대 경제 대국, 그 개발도상국가들의 모델국이요. 그리고 세계 중심국으로 국제적 위상이 그 최고점에 있다. 누구도 부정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세계에 알려진 대한민국 그 케이팝, 한류, 그리고 국제사회의 그 국위선양으로 지금 세계 중심국으로 지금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에 지금 도달했어요. 근데 요즘 그 현 정부의 그 정치 철학이나 그런 행태를 보면은 참 안타깝네요. 그 요즘 뭐 매주 토요일 날 그 광화문 가보면은 광화문 그 정치광장, 광화문이 이제 정치광장이야. 그 다양한 그 민중의 소리들, 아, 양 사방에서 진보, 보수, 이 두 개 사단으로 큰 그 양갈래로 갈라치면서, 음? 그래서 또 촛불연대, 태극연대, 거기다 광훈연대까지 그냥 삼 개 연대가 나발나발 되면서 지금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정치 문화를 지금 선도해 나가고 있는 중이에요. 어, 성렬이와 동훈이가 지금 한 편 먹고, 재명이하고 조국이가 한 팀 돼가지고 건희 특검, 고발사주, 해병사건, 뭐 또 명품백, 뭐 특활비, 처가 고속도로, 주가 조작, 그 뭐, 뭐 다 막 또, 또 있는 것 같아요. 많아, 보니까. 이래 막상막하 그런 그 전법, 그런 전략으로 그냥 으리으리한 이 국민들 이리 몰고 저리 몰고, 어, 편갈르고 휘둘르고, 검칼과 압수수색, 촛불과 불화살로 그냥 다 태워버릴 거야 하면서 그냥 휘몰아치고 휘갈리고 갈래갈래 찢어놓고 지금 있어, 지금. 광화문 광장에서.
그 세종대왕께서 심판 보고 있는 거고, 이순신 장군이 이제 부심으로 지금 있더구만요. 그 태극기, 성조기 들고 지금 펄럭거리면서 용감무쌍하게 아주 뭐 찔러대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근데 그 성조기는 왜 들고 다니는지 모르겠어. 태극기만 들고 다니지. 아, 대한민국 우리 조국. 그 너 노래 생각나네. 그렇더라도 하여튼 영원할지어다. 오직 우리의 소원은 통합. 응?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 아니고 통합. 우선 통합이 돼야지. 통일이여 오라가 아니고 통합이여 오라. 통일은 좀 더 있다 하고, 지금 뭐 여차하면 그냥 한판 붙을 판에 뭔 통일? 이 시간 좀 걸리겠어요, 지금. 그동안 그 김대중, 노무현, 문재인 이 정권에서 퍼주기 한다고 그 욕을 다 먹으면서 갖다 주고 얼르고 했는데, 윤석열 정부 되자마자 그냥 종북 좌파 척결한다고 검깡 정책으로 그냥 국물도 없어. 그냥 까불면 쳐부숴버린다고 그러니까는 꼼짝 못하고 있잖아요, 지금. 우리 그 용감한 윤 대통령 덕분에 지금 김정은이가 뭐 감히 넘보겠어? 우리를. 지금 그 이런 상황에 우리가 당장 예, 살기가 힘들어지는 사람들을, 특히 소시민들, 이 소시민들의 그 불확실한 미래 보장은 제가 볼 때는 소비자, 소비자연금밖에 없다고 봐요. 우리 소비자연금 방송이잖아요, 지금. 응? 조봉암 선생 유훈사업회에서 주도하고 있는 소비자연금, 이거밖에 없어요. 모두가 그래도 고루 좀 잘 살 수 있게 하려고 그러면은. 그래서 지금 다음 시간에는 그 조봉암 유훈사업회에서 제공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 소비자연금 솔루션을 오 분 그 특강이 있겠습니다. 예, 놓치지 마시고 경청하셔서 이 불확실한 우리들의 미래 미리 준비하는 좀 그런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아, 그러면 대한민국 주인 여러분, 해외 동포 여러분, 해외 근로자 여러분, 국내 다문화 가족 여러분, 탈북 주민 여러분, 한 주일 동안 안녕히 계십시오. 저는 소비자연금방송 언어운서 조동건이었습니다. 어디서 들어보셨죠? 마무리하는 거. 감사합니다.